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이 전 세계를 향해서 상호 관세를 발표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중국은 대만 포위 훈련을 육 개월 만에 재개를 했습니다. 동북아시아의 군사적 긴장이 한층 높아가는 그러한 흐름입니다. 중국은 대만 집권 민진당과 라이칭더 총통을 독충이라고 표현하면서 대만에 대한 압박을 강하게 군사적으로 지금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내부적으로는 이 미국과 협상이 잘 안 되면서 이런 것들이 대만 포위 훈련으로 나타난 것 아니냐, 이러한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 중국의 대만 포위 재개, 이 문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기획취재부의 이현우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현우 기자, 이거 뭐 대규모로 중국군의 거의 뭐 대만 전체를 막 그 함정 등을 동원해서 다 에워쌀 정도로 대규모로 지금 포위를 하고 있다라고 하던데, 도대체 어느 정도의 병력이나 함선을 중국이 동원을 한 건가요?
네, 지금 대만군이 자국 해안 일대에서 발견한 중국 함선수만 해도 이제 군함이 열세 척, 경비정 네 척, 군용기와 헬기, 드론 등 합치면은 이제 칠십일 척이나 됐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아, 대만군이 발견한 것만 그렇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실제로는 더 많을 수 있는 거고.
예.
음.
이와 별도로 대만 해안 인근에서 이제 중국의 항공모함인 산둥함과 예하 함선 여덟 척 등 이제 항공모함 전단까지 같이 이제 훈련에 참가했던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또 작전명 자체도 이번에 좀 예사롭지 않았는데요.
아, 뭐, 뭐였습니까?
이 작전명이 해협 천둥 이런 이름이 붙어가지고
해협에 천둥을 내린다 뭐 이런 건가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이번 작전을 주도한 중국군 동부전구 사령부에서는 이번 작전이 이제 라이칭더 대만 총통을 비롯해서 대만의 독립 세력들에게 천둥 같은 경고를 하겠다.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해서 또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아,
이 해상 전력 외에도 대만과 마주하고 있는 중국 남부 지역에서는 이제 미사일 발사 훈련도 이제 함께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아, 해상으로 에워싸는 거 말고도 육상에서도 미사일 발사 훈련 이런 걸 했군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아마 대만의 주요 항구 지역 일대를 모두 포위하는 형태로 진행을 했던 걸로 지금 예상되고 있습니다.
음, 네,
대만이 이제 지형 특성상 바다로 둘러싸인 섬이긴 한데 이제 무역항으로 실제 사용 가능한 거대 항구는 일곱 개 정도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 항구들을 포위하는 목적으로 이 작전을 진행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군은 이와 함께 이제 지난번 포위 작전에서 더 나아가서 대만의 이제 주요 에너지나 항만 인프라 시설들을 이제 정밀 타격할 수 있는 그런 훈련도 함께 진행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아, 네.
이제 일각에서는 중국군이 지난해 시월 두 차례나 대만 포위 훈련을 했는데 이 육 개월이 지난 지금 상황에서 또다시 포위 훈련을 진행한 걸로 봐서는 앞으로 이제 대만 포위 훈련을 주기적으로 일 년에 최소 두 차례 이상 벌이지 않을까, 이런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게 어쨌든 한 번 일회성으로 한 게 아니라 주기적으로 대만에 대한 군사적 압박을 계속해서 보여주는 것 아니냐, 그런 얘기군요.
예.
아까 그 표현 중에서 뭐 독충으로 우리 라이칭더 총통을 표현했다 이런 것도 좀 과거에 볼 수 없었던 표현 같아요.
예, 이제 좀 이례적으로 중국군이 대놓고 지금 공개를 한 포스터 사진 중에 이제 라이, 라이 총통이 벌레 형상으로 나오고 그거를 이제 중국군이 불태워 죽이는 모습으로 묘사가 됐습니다.
네네. 아, 섬뜩하게 그냥 노골적으로 압박을 했군요.
예, 대만 정부도 상당히 반발을 하고 있는데 대만의 독립 세력은 대만의 분열을 기도하는 이제 해충이다 이런 식으로 선전을 하면서 상당히 이례적인 수준의 도발과 함께 무력 과시를 이어나갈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뭐 이천이십칠 년 중국의 대만 침공 시나리오 해가지고 뭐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죠. 점점 어쨌든 대만에 대한 중국의 군사적 압박이 더 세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그 이현우 기자, 이번에 이 훈련 시점도 좀, 어, 주목할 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미국의 상호관세 발표하기 직전에 시작이 됐기 때문에 이게 뭔가 좀 둘 사이에 연관성이 있는 것 아니냐, 아, 이런 얘기도 나와요.
예. 네, 사실 이번 상호관세 발표 미국 시간으로 치면은 바로 전날에 이 훈련이 진행이 됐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발표, 상호관세 발표 전까지만 해도 미국과 중국은 앞으로 아마 화해 모드로 돌아가지 않을까 이런 좀 기대감이 있었는데요.
음흠. 네.
사실 중국인 이미 지난달 기존 십 퍼센트 추가 관세에 이어서 미국으로부터 십 퍼센트 관세를 또 맞았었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삼십사 퍼센트 상호 관세까지 또 맞게 됐기 때문에 이제 화해 모드는 좀 힘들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하. 네.
사실 지난달 이십삼 일에 트럼프 대통령의 측근이었던 스티브 데인스 공화당 상원 의원이 중국을 방문했었는데요.
네.
그때만 해도 아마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생일인 유월 십육, 오일 전후로 이제 두 정상이 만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었는데, 근데 트럼프 행정부에서 이렇게 갑작스럽게 상호관세 결정을 내리면서 이제 정상회담까지 이제 물거품이 된 게 아니냐 이런 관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트럼프, 시진핑 두 사람의 정상회담이 현실적으로 좀 어려워진 것 아니냐?
원래는 양국 간 협상 테이블 자체가 이제 중국 트럼프 행정부가 중국에 맨 처음 요구를 했었던 펜타닐 마약 단속 이 문제부터 시작을 해서 조금 조금씩 실마리를 잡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있었는데요.
네.
근데 협상이 제대로 시작조차 해보지 않은 상황에서 상호관세 카드를 먼저 내밀게 되니까 중국 정부에서도 미국이 정말로 협상 의지가 있는 것이냐 이런 지금 의구심이 나왔고, 더 이상 미국과의 협상에서 그대로 끌려다녀서는 안 된다 이런 강경론이 나오면서 이번 훈련을 통해 좀 항의를 한 것이 아니냐 이런 지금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아, 그렇군요. 미국의 압박에 우리가 끌려갈 수는 없다. 우리도 우리 프로그램대로 강하게 어쨌든 가자라는 측면에서 중국의 대만 포위 훈련이 재개됐다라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다는 얘기죠. 자, 어쨌든 뭐 그런데 중국이 삼십사 퍼센트인데 대만도 삼십이 퍼센트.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뭐 중국 못지않은 이 상호관세를 맞은 것인데, 대만 입장에서 보면은 이게 지금 상호관세도 삼십이 퍼센트 맞았고 또 중국도 지금 대만 포위 훈련을 이렇게 대규모로 하고 있고 이러면 참 좀 정신이 없을 것 같아요.
예.
대만 입장에서도.
네, 안 그래도 대만 정부도 이제 높은 상호 관세를 맞을 걸로 예상을 하고 앞서 이제 티에스엠씨에서 미국에 이제 천육백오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예, 예, 이백사십이조 원 정도를 투입을 해서 미국 현지에 공장을 짓겠다 이렇게 밝히면서 이제 상호 관세를 좀 내려달라는 식으로 협상을 해왔었는데요.
네. 아, 맞아요. 뭐, 뭐 투자 뭐 하겠다. 네. 음. 네.
근데 이게 전혀 먹혀들지 않았다는 게 지금 <laughs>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지금 트럼프 공통적인 것 같아요. 뭐 대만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뭐 그죠?
네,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그 전에 협상들은 별개고 앞으로 나에게 또 다른 카드를 가져와라, 지금 그런 얘기이기 때문에 상당히 고심이 깊어진 걸로 보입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아무래도 이제 트럼프 행정부는 지난 바이든 행정부 때와는 완전히 달리 대만 방위 문제까지도 이 관세 협상을 위한 거래 도구에 불과하다, 이런 지금 행태를 보여줬기 때문에 또 미국에 그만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으면 대만에서 아예 방위를 안 할 수도 있다, 이런 경고성 메시지를 보낸 걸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또 한편으로는 대만의 반도체 사업 중심을 아예 미국 본토로 이전을 시키려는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대만 내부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네,
최근 미국의 반도체 기업인 글로벌 파운드리스라는 회사가 대만의 반도체 이 위 기업인 유엠씨라는 회사에 합병도 제안을 했었습니다.
네,
사실 이 제안의 배후에는 트럼프 행정부가 있는 걸로 지금 알려져 있는데요.
음,
결국 미국 자국의 반도체 산업이익이 더 우선되고 대만에 있었던 반도체 공장들을 미국으로 빼오면서 결국에는 이제 대만이 이 방위 문제가 걸려 있으니까 이제 더 많은 양보를 할 것이다라고 기대를 하고 너무 강도 높은 지금 공격을 하는 게 아니냐, 상호 관세를 때린 게 아니냐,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흠. 네, 네. 참 이 글로벌 정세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참 예측하기는 쉽지 않지만 트럼프 이 기 정부가 보여주고 있는 뭐 동맹도 예외가 없다라는 이 경제적인 압박, 무역 압박, 이것은 정말 어, 상당히 좀 정도가 너무 심한 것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뭐 대만, 일본 다 어, 상당한 고민을 안겨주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쨌든 우리나라도 이런 부분이 남 일이 아니잖아요. 예, 우리나라도 뭐 대만이나 일본보다는 낮지만 이십오 퍼센트 상호관세를 지금 맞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대만에 대한 미국의 태도 이런 걸 본다면 우리나라도 결국 우리나라의 주한미군 문제나 이런 안보 문제와 이 관세 협상 문제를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카드로 활용할 것 아니냐, 그러는 것, 그러려고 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추측하는 건 어떻게 보면 좀 자연스러운 추측 같기도 한데 어, 어떻습니까?
네, 이제 아무래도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 관세 조치 발표 전에 미국 무역대표부에서 이천이십오 국가별 무역장벽 보고서라는 걸 내면서 이제 한국에 대해서는 천만 달러 이상 무기나 군수품, 용역 등을 매입할 때 반대급부로 기술 이전 등을 요구를 할 수 있었던 절충교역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항의를 했었습니다.
네. 네. 아하.
그리고 또 인터넷 망 사용료 문제나 미국산 소고기 수입 문제, 그리고 뭐 지상파 방송사 등 이제 외국인 지분 매입 허용 금지 등에 관한 콘텐츠 개방 문제 등 이런 거를 걸고 넘어졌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다만 한국이 다 일본이나 대만보다 조금 나은 상황이라는 얘기도 나오는 것이, 그나마 우리나라는 일본이나 대만과는 달리 미국과 지난 이천칠 년에 자유무역 협정을 맺, 맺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미 에프티에이? 음.
이 조약이 이십 년 가까이 지금 이어져 온 이제 양국 교역의 기반 협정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트럼프 행정부라고 해도 이 조약 기반을 완전히 뒤집어 엎고서 하려면은 이거를 재협정을 맺어야 합니다.
네.
근데 재협정을 맺고 미국 내에서 이거를 또 의회 승인을 받는 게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트럼프 행정부에서도 이것까지 뒤집지는 않을 걸로 지금 기대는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마 또 한국은 또 일본, 대만과는 달리 상당히 많은 이제 군사 전력을 가지고 있고, 이제 대만 유사시에 이 동아시아 지역에서 그 같이 참전을 요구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군사 지원이나 군수 지원을 요청을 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국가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동맹으로서의 기여도를 높여달라는 식으로 이 관세 문제를 다른 부분으로 풀어나가지 않을까, 이런 예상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네. 음흠. 네.
어느 쪽이든 결국에는 우리나라 경제, 안보와 너무나 밀접한 문제이기 때문에 협상을 위해서는 이제 정부의 철저한 준비가 필요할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고, 뭐 지금 이현우 기자 설명 듣다 보면 좀 시간 끌기 전략도 나름 좀 유용한 측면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 북한 카드, 트럼프 대통령이 노리는 노벨 평화상 수상과 관련된 이런 부분도 사실은 우리 대한민국의 협조가 어느 정도 따라줘야 트럼프 대통령이 뜻을 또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하나의 또 카드가 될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좀 어, 해봅니다. 네, 오늘은 그 중국의 대만 포위 훈련 재개된 거, 그리고 우리나라와의 상관관계까지 이현우 기자와 함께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